안녕하세요. 우리 예삐즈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까꿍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감독님이 오셨습니다.
네, 오늘의 신발은 어.
어.
<laughs> 아, 일, 이 회가 그래도 재밌었어요.
<laughs> 어, 그랬어요. 어.
선생님의 구수한 사투리도 좋았고.
아, 진짜. 우야돈동, 우야돈동.
자,
네, 오늘은 누구일까요? 와, 요, 오늘은 제가 싹그리 모질이 다 아는 사람들입니다.
어, 요즘 티비 좀 보시나 보세요.
예, 저, 어, 예, 예.
<laughs>
자, 오늘 이분들에 대해서 제가 또 한번 신발, 어, 한번 영검을 한번, 한번. 아, 그래도 해운단년에서는 우리 지금 김종민 씨가 제일 좋아요. 이름 나라, 어, 공명 나라, 또 돈대라 하는 그런 해운단년에 이제 딱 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종민 씨가 작년도 바빴어요. 이 사람은 바빴는데 조금 실속이 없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올해는 내가 바쁜 만큼 어떤 이득이 되고 바쁜 만큼 내가 어떤 실속 있는 시간들을 가질 수가 있어요. 종민 씨가 정말 열심히 하는데 이게 이 퍼센트가 항상 부족해요. 이 퍼센트가. 그래서 뭔가 꼭지점에 닿았다 싶은데 아, 그 꼭지점에 서서 태극기를 못 꼽는 거야. 근데 그게 이제 진짜 사주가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사주가 무서운 건데 이제 우리 종민 씨 사주에 남의 눈에 꽃이 되고 잎이 되고 신의 가물도 많으신 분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퍼센트가 부족한 거지. 우리 종민 씨도 아마 그렇게 느낄 거예요. 아, 나 정말 열심히 했는데, 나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 뭔가 이렇게 밀리는 느낌? 뭔가 이렇게 자꾸 안 되는 느낌? 이 정도는 우리 이제 종민 씨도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도 하반기 어떤 목적을 가지고 열심히 가시면은 좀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음력 십이월을 대신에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종민 씨는. 음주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신지님하고 빽가님은 나이는 둘이 똑같으세요. 나이가 똑같은다 보니까 이제 사주에서 달렸겠죠. 두 분 다 신가무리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어, 세요?
세요. 그래서 우리 빽가님은 어, 그 신가무리가 있는 반면에 이, 또 이분은 실속이 없어요. 허당이에요, 허당. 그 사주 속에 그런 게 들어있어요. 악착 같은 근성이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 신지님도 어, 약간 허당끼가 있네요.
<laughs> 그, 어, 우리 신지님 봐. 얼마나 똘, 똘망똘망하게 생겼어. 그죠? 근데 안 그래요. 이분도 사주로 봤을 때는 될 수 있으면 참는 스타일이에요. 나이가 똑같다 보니까 그 해운단년 기운은 비슷한데 사주에서 그래도 조금 더 어, 알차다. 이러면 이제 시월생인 신지 씨가 조금 낫고, 우리 빽가 씨는 사월생이다 보니까 명의라는 게 없다 보니까 어, 이렇게 뭐를 내가 막 뺏어오고 싶고 이러지 않아요. 그래서 조금 뺏기는 입장이고 줘야 되는 입장이 되는 거예요, 우리 빽가 씨는. 근데 우리 이제 종민 씨는 올해 되게 좀 많이 좋다 보니까 또 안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 부분만 조금 체크를 해 주셨으면 좀 이렇게 부드럽게 이어서 나갈 수 있을 것 같고.
그 안 좋다라는 게 그 아까 말씀하신 약간 사고수인가?
응, 응. 사고 관재예요.
아, 사고 관재가 좀 있을 수
어, 사고 관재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그거만 우리 종민 씨는 인지하고 있으면 마무리를, 한 해 마무리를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년 해운단년도 우리 종민 씨 괜찮거든요. 음, 네.
선생님, 선생님 보시기에 종민 씨랑 신지 씨랑 막 예언해서 뭐 결혼설도 나오고 그랬었어.
음, 음, 어, 음, 음.
선생님이 봤을 때, 선생님 그 기운으로 봤을 때 진짜다 아니다.
만약에 이 사람 둘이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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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엮여서 막 우리가 막 밀어주기 해고 땡겨주기 해갖고 막 어, 결혼을 했다.
어,
못 사는 기라. 어, 하루도 못 사는 기지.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결, 결과적으로 가짜 뉴스다.
응, 응. 그라제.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그래 되는 거지. 응. 네, 오늘도 우리 멋진 감독님과 우리 아름답고 어, 따뜻한 예삐주 가족 여러분들과 신빨 내줄게를 행복하게 또 꾸며봤습니다. 어, 남은 해운단년, 네, 어쨌든지 건강하시고 정말 멋진 출발 또 좋은 일들 많으시기를 박비주가 응원하겠습니다.